뚜벅뚜벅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우리 이번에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같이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이 찬양 처음부터 한 번 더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이번에는 팡팡 나눠줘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와, 우리 이제 다시 8월 말씀 암송 같이 해볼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예쁘게 예배드리고 있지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배하는 친구들을 보시고 함께 해주신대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이 만드신 사랑스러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항상 사랑해 주시고 잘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코로나 때문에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사라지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한자리에 같이 모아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 먹는 엄마 챌린지 시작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아부 친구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각 가정마다 말씀 인애 많이 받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겁니다.
아멘.
목사님 입술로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좋아 좋아 말씀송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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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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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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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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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의 말씀 우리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준비됐지요? 뭐 준비됐는지 알지요? 손가락이에요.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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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짠! 샬롬. 이번에는 어려운 거 해볼 거야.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아, 이렇게 세 개씩 할 수 있어요. 손가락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쿵쾅쿵쾅. 오, 이게 무슨 소리지? 쿵쾅쿵쾅. 이게 무슨 소리야? 어디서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친구들 지금 집에서 싸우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우리 집은 안 싸워요. 그럼 어디서 싸우는 거지? 아, 여기구나. 야, 니네는 하나님도 잘 안 믿잖아. 니네는 버림받았다고. 에이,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너희들 왜 이렇게 우리를 미워하는 거야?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공공공공. 여기 유다 사람들이랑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이가 안 좋아요. 서로 자기네들이 잘났다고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요, 사마리아 동네에도 가기 싫어한대요. 에이, 저 사마리아로 동네를 가느니 나는 이렇게 삥 돌아갈 거야. 사마리아 동네는 가기도 싫다고. 채. 이렇게 유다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로 가고 있는데, 아, 갈릴리로 가려면 가까운 길이 사마리아를 지나가는 거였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사마리아를 지나서 갈릴리로 가자꾸나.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마리아라니요. 우리 그냥 돌아가요. 맞아요. 사마리아 성에 가고 싶지 않다고요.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로 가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성을 지나서 예루살렘에 가기로 하셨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유, 쨍, 쨍. 아유, 날이 많이 덥네요. 드디어 사마리아 성에 도착했어요. 날이 더워서 우물 곁에 좀 쉬어가자꾸나. 이렇게 예수님이 우물 곁에 앉아 계시고요. 예수님, 그러면요, 꼬르륵 배가 고프니까요, 제가 마을로 가서요, 먹을 것 좀 구해올게요. 예수님 여기 계세요. 하면서 제자들은 마을로 내려갔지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저렇게 한낮에 누가 오고 있네요. 누구일까, 누구일까? 아유, 이렇게 한낮에 우물에 물을 뜨러 가면 날 아무도 보지 못할 거야. 수가성에 사는 여인이 이렇게 한낮에 우물에 물을 뜨러 왔어요. 어디 시원한 물을 한번 떠볼까? 야, 아유, 이렇게 몇 번을 더 떠야 돼. 예수님께서 우물가에서 물을 뜨는 이 여자를 발견했어요. 그리고서 나에게도 물을 주렴 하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나, 세상에! 아니, 유대 사람들은 이렇게 사마리아 여자한테 말을 걸지 않는데 이렇게 말을 거시다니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갔지요. 저기 그러면 이 물 좀 드릴게요. 이 물 마시세요. 하고서 예수님께 물을 드렸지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너가 나한테 물을 달라고 했을 거야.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란다. 에그머니, 그러면 바로 선지자님이세요? 선지자님이시구나. 그러면요, 저 질문 있어요. 그동안 궁금했는데요. 이 유대 사람들은요, 자기네 마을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고 했대요. 그게 정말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설명하셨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어디 계시지? 영이어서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거란다. 또 내가 예수 그리스도 너희를 위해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것을 믿고 예배하는 것이 진리로 예배하는 거란다. 정말요? 이 수가성의 여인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깜짝 놀랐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이거 안 되겠어. 이렇게 이제 이 항아리를 던져주고 막 달려갔어요. 어디로 갈게요? 바로 마을로 내려갔어요. 여러분, 내가 누구를 만났게요? 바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하면서 예수님을 전했고요. 이 마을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되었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 기억하나요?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대요. 그게 무엇이냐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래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세요? 이렇게 찾아도 없네. 하나님은 도대체 저기 우주에 계시나 하늘에 계시나? 이렇게 찾아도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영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또 있어요. 예수님, 나를 만나주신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구나. 이 예수님을 믿으며 예배하는 것이 진리로 예배하는 거래요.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그리고 유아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나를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과 유아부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